합격생 영철이 형의 공무원 수험 방송국 이십사 년 공무원 시험을 대비해서 새로운 콘텐츠를 준비했습니다. 빠르게 핵심만 전달하는 공시정보 영철공방의 오 분 공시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영철공방의 합격생들 공부법을 소개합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공부법은 작년 이월부터 시작해서 준비기간은 일 년 사 개월, 암기 과목 회독수가 무려 이십 회독으로 이번 이천이십삼 년 지방직 구급에 합격한 합격생의 공부법입니다. 그럼 첫 번째로 합격생의 행정법 공부법 바로 소개합니다. 이번 합격생은 행정법을 공부하면서 오늘 소개해드릴 공부법을 확립하고 이 방법을 한국사, 행정학에도 똑같이 적용하였다고 합니다. 선생님은 메가 공무원의 정인국 선생님 커리를 선택하였고 프리스쿨, 올인원, 기출 천재, 실전 동형 모의고사, 최신 판례 특강, 최신 일 개년 시행처별 해설 강의, 파이널 옥스를 수강하였는데요. 프리스쿨과 올인원 강의는 집중해서 듣되 이해가 안 돼도 그냥 쭉쭉 진도를 뺐습니다. 오전에는 국어, 영어를 하고 점심 이후부터는 이십이 년 올인원 강의로 행정법 하나만 하루에 다섯 강에서 일곱 강을 수강하고 그날 들은 수업을 가볍게 읽으며 복습했습니다. 그리고 올인원 강의를 다 들은 후 기출 천재 강의를 들으면서 선생님이 강의에서 해주는 해설을 듣고 본인이 이해한 것을 다시 해설의 형식으로 판서노트에 전부 다 받아 적었습니다. 선생님의 해설을 듣고 한번 이해하고 영상을 잠시 멈추고 손으로 다시 이해한 것에 설명을 적으면서 다시 한번 숙지하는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공시판에서 금기처럼 여겨지는 필기, 얼핏 들으면 무식한 방법처럼 보이는 이 공부법을 왜 합격생은 선택하였을까요? 이런 방법을 생각하게 된 것은 이십이 년 유월 지방직 시험이 끝난 후 느낀 점 때문이라고 합니다. 당시 올인원만 완강한 상태에서 이십이 년 유월 지방직 시험을 보고 해설 강의를 들었는데 설명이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없었다는 생각이 들었고, 어디서 들어본 것 같고 설명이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없다면 지금까지 들었던 올인원 수준에서 다 나온다는 것. 결국 문제는 문제집의 해설만으로는 이해가 어렵다는 점, 해설 강의를 듣고 이해가 되는 문제는 아는 문제라는 점, 문제집 범위 안에서 이십삼 년 시험이 나온다면 문제집 해설을 다 이해하고 있으면 만점 받을 수 있다. 다만 강의에서 배경 스토리를 듣고 이해가 되었고 당장은 절대 안 까먹겠다는 생각이 든다 하더라도 합격생은 스스로 암기력이 좋지 못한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짧은 시간 안에 반드시 이 설명을 잊어버릴 것이다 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또 이런 전략을 수립하게 된 가장 큰 계기가 정인국 선생님의 강의 스타일 때문이었는데요.
아무리 단순한 개념이라 하더라도 기출 강의를 기본 개념 강의 설명하듯 처음부터 다시 해주시기 때문에 설명에서 빠지는 개념이 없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다고 합니다. 정인국 선생님이 실제로 강의에서 설명한 사정 판결을 예시로 보겠습니다. 여기서 정인국 선생님은 실제 사정 판결의 판례였던 계양산 화학공장 판례를 예시로 설명해 주셨는데요. 인천 계양구가 개발되기 전에는 사람이 거의 살지 않았고 계양산에는 화학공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도시가 개발되면서 계양구의 인구수 약 이만의 아파트 단지가 건설됩니다. 거리상으로는 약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었고 화학공장이 사고로 폭발하게 된다면 주민들이 위험하다 느낄 수도 있는 거리입니다. 이에 주민들은 화학공장의 영업허가를 취소해달라는 민원을 제기하게 되고 구청에서는 주민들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적법하게 내려진 화학공장의 영업허가를 취소하게 됩니다. 화학공장 측에서는 적법하게 받은 영업허가가 합리적인 이유 없이 위법하게 취소가 되었기 때문에 위법한 영업허가 취소 처분에 대한 취소 소송을 제기하게 됩니다. 그런데 일 심을 거쳐 대법원까지 소송이 진행되는 동안 개발이 진행되어 실제 화학공장이 폭발 사고를 일으킬 경우 주민들이 직접적인 피해를 볼 수 있을 정도로 가까운 거리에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게 됩니다. 그래서 구청의 영업허가 취소 처분이 위법함에도 불구하고 공익적인 목적에 의해 화학공장이 문을 닫게 된다는 것이 실제 사정 판결의 판례입니다. 모든 선지를 이렇게 처음부터 다시 설명해 주었기 때문에 기출 강의를 들으면서 올인원 강의 다시 듣는 느낌이었고, 올인원을 들으면서 이해가 되지 않았던 것들도 기출 강의의 천재를 풀면서 다시 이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다시 강의를 찾는 수고를 덜기 위해 딱 한 번만 고생하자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실제 기출 강의를 들으며 합격생이 적은 설명입니다. 기출 천재를 이렇게 작업하는데 약 이십 일을 목표로 했고 실제로 이십오 일 정도 걸렸다고 하는데요. 합격생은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이 효율성이라고 합니다. 기출회독 일 회차가 끝나고 이 회차에 다시 풀어보면 기억이 안 나는 것들이 반드시 있기 마련이고 사 회독, 오 회독 정도 하게 되면 기억이 휘발되면서 전에 알았던 것들이 기억이 나지 않기 시작하는데, 그럴 때마다 올인원을 다시 보거나 기출 강의를 발췌해서 들어야 하는데 합격생은 스스로 적어놓은 해설을 보면서 빠르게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행정법 회독 속도가 이백 분 동안 백에서 백오십 문제, 십 일에 일 회독이라는 압도적인 속도로 회독을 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제가 설명해 드렸던 중복지문 소거도 하지 않고 이 속도로 회독을 해서 이십 회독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영철공방의 새로운 콘텐츠 합격생의 공부법 행정법 편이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고 했습니다. 이번 합격생은 철저한 자기 객관화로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지 않았고 기억력이 좋지 않다는 단점을 명확하게 인지한 후 단점을 보완할 가장 확실한 방법을 찾아서 실제 공부에 적용하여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공시를 준비하시는 다른 학생분들께서도 자기 자신의 장단점을 파악하고 자신에게 가장 효율적인 공부법으로 공부하신다면 빠르게 합격이라는 결과에 도달하실 수 있습니다. 자기만의 공부법을 찾는 데 영철공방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행정법에 이어서 다른 과목도 준비 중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빠르게 핵심만 전달하는 공시정보 영철공방의 오 분 공시, 앞으로도 다양한 합격생분들의 노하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